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온도파이낸스 코인이 이제 팔월 오일 폭락장 저점 부근에서 단기간에 삼십에서 육십 퍼센트가량의 급등 파동이 일주일 만에 만들어졌는데요. 어, 너무 많이 올랐던 걸까요? 이 천백오십 원짜리를 돌파 못하고 박스권 형성하고 있는데 지금 삼 거래일 음봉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조정받으면서 이 추세를 이탈한다면 한 번 더 과거 기준 육십 퍼센트 수익 냈었던 이 밑꼬리 타점까지 조정을 받게 될 수도 있는데, 이 조정이 어 이제 누군가에게는 위기고 아픔이고 손실이지만 저점 매수 기회를 노려보고자 하시는 분들과 추가 매수 기회를 노려보고자 하시는 분들은 이 조정이 그리고 칠백삼십 원 이중바닥 자리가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관점의 영상 준비해 드릴 거니까요. 온도파이낸스 코인 저점 매수 기회 노려보고자 하시는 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집중해서 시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온도파이낸스 코인에 대한 핵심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빠르게 수익 챙길 수 있도록 단타 코인들에 대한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제 이번에는 팔월 십일일 수익 코인에 대한 타점을 공략해 드렸는데요. 천이백사십 원 밑으로 이제 타점을 잡아드리고, 자, 이제 팔월 십일일부터 팔월 십삼일까지 이틀 만에 이십육 퍼센트 정도의 단타 수익을 네, 이십육 퍼센트 정도의 이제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는데요. 어, 천만 원 기준으로 해서 이틀 만에 이십육 퍼센트면은 이백육십만 원, 이천만 원 기준으로 해서는 이십 퍼센트, 이십육 퍼센트면은 이제 오백이십만 원 정도의 이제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 이게 금액이 커질수록 네, 단타로 뭐 몇 천만 원씩 월, 어, 이제 수익을 챙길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어, 이제 십에서 이십 퍼센트씩 끊어서 수익을 한 달 동안 열 번을 노려본다라고 했을 때 끊어서 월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크게 이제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으니까요. 어, 가능한 거래량 터진 캔들에 눌림목 구간에서 반등하는 타점들 공략해서 계속 타이밍 잡아드릴 거니까, 자, 이번에도 이제 거래량 터진 캔들 눌림목 자리에서 반등하는 타점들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네, 단타 전략 세워가고 싶다. 그리고 네, 이번, 이번 주에 또 이제 단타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 실시간으로 공유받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사삼 칠사팔삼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네, 카톡방 입장하시고 실시간 전략 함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온도파이낸스 코인 빗썸 차트 기준으로 원화 차트 기준으로 기술적 분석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번에 이 온도파이낸스 코인의 시간 분봉상의 차트를 보면, 자, 팔월 이십 일 전후로 만들어진 캔들의 저점 자리가 약 구백 원짜리고요. 그리고 그 구백 원짜리를 이탈하면 저점 자리가 칠백이십 원까지 하방 열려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상장 이후에 만들었었던 이제 변곡 구간들인 천칠십 원 그리고 천백오십 원 동 가격대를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나름대로 잘 지켜주면서 거래량 터뜨리면서 폭등이 나왔었는데 그 자리를 이탈했고 저항받고 다시 조정받으면서 조정 무너지는 모습이니까요. 현재가 기준, 어, 일 차 반등 예상 지점 여기 구백 원짜리 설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구백 원짜리를 이 돌파하고 지켜주고 반등하고 지켜주고 반등했기 때문에 이 구간을 깨지 않고 반등하면 위로 다시 목표가 천육십, 그 다음에 천백오십 원 이렇게 이제 일 차, 이 차 저항 설정해 두, 설정해서 여러분들이 단타 대응, 박스권 단타 대응 진행해 가시면 되는데, 만약에 구백 원짜리를 이탈하고 추가적인 낙폭을 확대한다. 그러면 칠백이십 원 부근에서 반등하는 타점을 여러분들이 이제 상장 이후의 최저가, 그리고 이중바닥, 그리고 삼중바닥의 매수 기회로 잘 이용해 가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좀 의견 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지금 비트가 육만 이천 불을 돌파했는데 그 자리 부근까지 낙폭을 확대했어요. 그래서 비트코인 기준 육만 불에서 육만 이천 불 지켜주면서 반등하는지, 육만 오천, 육만 육천 돌파하고 칠만 불까지 상승하는지, 아니면 여기서의 추세를 이탈하면서 다시 조정 파동 오만 육천 달러에서 사만 구천 달러까지 낙폭 확대하는지에 대한 갈림길에 서 있는 상황이니까요. 비트코인이 당분간 육만 달러, 육만 이천 달러를 지켜주는지 확인하시고, 온도파이낸스 코인인 밑으로 일 차 지지선 구백 원 기준 잡고 대응한다. 이탈하지 않고 반등하면 홀딩 단타 추가 매수, 이탈하면 짧게 대응하고 얼마에서 반등할 때 칠백이십 원에서 반등할 때 저점 매수 기회를 노려보셔야 된다. 이렇게 좀 의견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만약에 이 고가 영역을 돌파했을 때 추가적인 목표가 전략에 대해서 간략하게 브리핑 드리면, 자, 위로 천이백칠십 원 이 차 목표가 대응, 그 다음 상방은 천오백 원짜리 목표가 전략 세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 우리 온도파이낸스 코인 상장 이후에 무너졌다가 폭등했다가 무너졌다가 반등했, 육십 퍼센트 반등했다가 다시 이 가격대 돌파 못하고 조정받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싸게 잡아서 이제 오늘 제시해드린 목표가 대응하시고, 근데 이 가격대를 뚫어낸다면 추가 시세는 천이백칠십 원, 그 다음 상방 천오백 원까지도 네, 우상향 추세 충분히, 어, 노려볼 수 있는 상황이니까요. 구월 금리 인하, 십일월 추가 금리 인하, 십일월, 십이월, 구월, 십일월, 십이월 세 번의 금리 인하가 올해 예정이 되어 있는 만큼 유커브 반등이 들어온다면 오늘 제시해드린 매수하기 좋은 타점 잘 이용해서 물량 확보하시고, 그리고 나서 순차적으로 목표가 전략 잘 대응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종목 선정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이제 저점에서 반등하기 시작하는 타점들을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단타 그리고 스윙으로 타점을 공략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자, 보통 코인 시장이 한 달, 길어도 두세 달에 한 번씩은 폭락이 옵니다. 그런데 그 폭락이 왔을 때 장대음봉에서 손실을 확정짓는 게 아니라 어, 여러분들이 잘 기다리고 기다리고 공부하고 계셨다가 좋은 타이밍이 왔을 때, 네, 종목 선정 잘해서 타점 잘 잡아서 베팅을 했을 때 단기간에 뭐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보통 파동이 나오면, 어, 오십에서 백 퍼센트 네, 우리 스윙으로 또 크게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단타로도 끊어서 이십 퍼센트씩 네, 수익을 창출해 갈 수 있기 때문에, 어, 지금과 같은 시장에서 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단타 타점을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과, 그리고 이십 퍼센트 정도 뭐 금액에 따라서 다르겠습니다만은 천만 원 기준 이십 퍼센트면은 이백만 원 수익, 오천만 원 기준 이십 퍼센트면은 단타로 천만 원씩 수익을 꾸준하게, 어, 함께 만들어가고 싶다. 그리고 바닥에 공략했기 때문에 큰 리스크 없이 그리고 조금의 손실을 감수하면서 위로는 오십에서 백 퍼센트 저점에서부터 크게 폭등 수익을 노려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사삼 칠사팔삼 번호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추천 코인들에 대한 전략들, 타점들 같이 가이드라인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